융돈 융산, 아, 이 브랜드는 못 참지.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저는 이 책이 사실 디자인부터 좀 충격적이었는데요. 경제경영서의 이 표지를 벗기면요, 4억 5천만 엔, 45억 원을, 그것도 시장도 작고 모두가 안 팔릴 거라던 그림책으로요. 팔리지 않는 작품은 존재하지 않는다. 팔리지 않는다면 당신이 팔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융입니다. 오늘 독서는 여행에서는 광고 아니고요, 융돈 융산으로 진짜 너무 인사이트가 많아서 저만 알고 싶었던 책을 소개할 겁니다. 제가 상반기에 읽은 책 중에 제일 충격적이었는데요. 일에 대한 편견을 깨는 이야기였습니다. 딱 요즘 시대에 맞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도 제가 엄청 추천을 하고 다녔는데요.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니시노 아키히로의 혁명의 팡파르라는 책입니다. 일본의 유명한 개그맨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기업가예요. 이 사람이 크라우드 펀딩으로만 4억 5천만 엔, 45억 원을 법니다. 그것도 시장도 작고 모두가 안 팔릴 거라던 그림책으로요. 이 그림책도 그냥 만든 게 아니라 독특하게 영화처럼 분업체계로 만듭니다. 35명의 아티스트를 모아서 4년 동안 그림책을 만들었는데요. 이게 대박을 쳐요. 무려 55만 부가 팔리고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생각하는 방식과 행보가 남다르고 상식을 정말 깨 부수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 책이 사실 디자인부터 좀 충격적이었는데요. 경제경영서의 이 표지를 벗기면요, 무려 요런 동화책 같은 그림이 나옵니다. 저는 처음에 이게 뭐지? 무협지인가? 이런 생각도 했는데요. 경제경영서 맞고요. 이 그림이 그 대박을 친 굴뚝마을의 푸펠 그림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람이 갑자기 마케팅 책을 냈다고 하니까 의아하지 않으신가요? 니시노는 개그맨이에요. 연예인이고 지금까지 만든 모든 그림책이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게다가 니시노 아키히로 엔터테인먼트 연구소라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운영하는데요. 회원수만 7만 명이 넘고요. 개그맨은 직업이 아니라 생활 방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직업 같은 거 이 정도로 가볍게 바꿔도 괜찮다 이런 생각을 행동으로 옮겼다고 말을 하고요. 그 행동 자체가 개그맨의 일이라고 정의합니다. 이처럼 일에 있어서도 인사이트를 주고 자기가 만든 일과 작품을 누구보다 잘 파는 사람이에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혁명의 팡파르에서 제가 얻은 인사이트들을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뼈 때리는 말이 정말 많이 나올 건데요. 도움이 될 겁니다. 니시노는 어떻게 해서 그림책으로 45억 원을 달성했을까요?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요. 돈은 신용을 수치화한 것이다. 크라우드 펀딩은 신용을 돈으로 만들기 위한 장치이다. 예전에는 조개 껍데기를 가지고 다른 물건들을 교환하는 거에서 시작을 해서 뭐 동전이 생기고 지폐가 생겼잖아요. 시대에 따라 돈의 형태는 계속 바뀌어도 교환이 이루어지는 상황은 똑같습니다. 니시노는 개그맨이니까 책이 그렇게까지 잘 된 건 네가 연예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냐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았대요. 하지만 그는 인기 연예인에게는 유료 회원이 모이지만 인지 연예인에게는 유료 회원이 모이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인기와 인지의 차이점이 뭐냐면요. 사람들이 열광하는 브랜드를 인기 브랜드라고 하고 그냥 이런 브랜드가 있다는 걸 알고만 있으면 인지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아, 이 브랜드는 못 참지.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내 지갑을 열게 하는 최애 브랜드가 있지 않으신가요? 결국 그 지갑을 열게 하는 힘은 믿음을 기본으로 합니다. 그 믿음이 니시노가 말하는 신용이에요. 이건 브랜드에게 뿐만이 아니라 개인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니시노는 신용을 얻은 사람이 앞으로의 시대를 얻을 거라고 해요. 요즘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퍼스널 브랜딩이 잘 된 사람들을 보면 그 개인이 하나의 브랜드처럼 느껴지잖아요. 이게 바로 신용이 직업이 되고 타이틀이 된 케이스입니다. 그 신용은 지금까지 쌓아온 이 사람의 컨텐츠와 행보에서 사람들이 아는 거죠. 그럼 잘 팔기 위해 해야 하는 일이 명확해집니다. 신용을 얻어내는 거예요. 브랜딩을 할 때 점점 진정성, 투명성이 중요해지는 이유도 일맥상통합니다. 어떤 브랜드의 신뢰가 깨지는 순간 쉽게 떠나가고요. 그 브랜드는 더 이상 예전처럼 팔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니시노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신용을 저축하라고 말합니다. 이 책에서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포인트, 가치 있는 것을 무료로 공개해라. 무료 공개를 비판하는 사람에게 미래는 없다고 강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정말 파격적인 일을 해요. 그 굴뚝마을의 푸펠이라는 그림책이 나온 지 3개월 정도가 됐을 때 돈의 노예 해방선언이라는 <laughs> 클릭을 유도하는 그런 제목으로 인터넷에 그 그림책의 모든 페이지를 전부 다 공개를 해버려요. 충격적이죠. 그러면 먼저 산 사람들은 뭐지? 이거를 무료로 다 풀면 그 그림을 그린 창작자들한테는 돈이 안 돌아가는 게 아닌가? 실제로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몇만 건이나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무료 공개 이후에 24만 부 팔렸던 그림책이 31만 부로 5, 6만 부가 단숨에 더 팔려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무료로 보는 가치 있는 컨텐츠는 세상에 널리고 널렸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컨텐츠도 무료고요. TV, 라디오, 음악 컨텐츠가 무료입니다. 입구에서 돈을 받는 게 아니라 돈이 되는 타이밍을 뒤로 밀어서 가능성을 더 크게 만드는 거예요. 원래 유료여도 퀄리티가 좋은 어떤 것을 무료로 공개하기 때문에 팬이 생기는 거고요. 이게 돌고 돌아서 콘텐츠 제작자에게 돈이 떨어지는 방식이에요. 무료니까 그림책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이 콘텐츠를 보고 마음에 들면 구매를 하는 거죠. 유튜브 콘텐츠들이 다 무료잖아요. 이 콘텐츠를 보고 채널을 구독하는 게 크리에이터를 향한 믿음, 신용이 되고 이 찐팬들의 파워를 믿고 기업들은 크리에이터에게 광고를 제안합니다. 그리고 사실상 그림책은 아이들이 타겟이지만 구매력은 부모한테 있잖아요. 혹시라도 해가 되는 내용이 있으면 안 되니까 어차피 부모들은 내용을 다 읽고 산다는 거죠. 서점에서도. 그래서 무료는 좋지 않다. 내용을 다 보여주면 구매를 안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사실은 고객의 입장에서 그 구매 과정을 잘 살펴보면 그 내용을 다 보여주는 게 안 사는 이유는 아니었던 거죠. 그러면 그림책이 아니라 경제경영서 같은 성인들로 타깃으로 하는 컨텐츠는 어떨까요? 이 경우에도 모든 내용을 디지털에서 무료로 공개를 하지만 공개하는 장소를 다 다르게 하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면 내용의 어떤 부분은 유튜브에 올리고 어떤 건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저도 실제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무료로 공개하는 장소를 다 다르게 하면 이게 다 흩어져 있으니까 정보를 회수하는 비용보다 고객의 입장에서는 그냥 책 한 권을 사는 비용이 훨씬 더 싸고 시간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 서적의 경우에도 무료로 내용을 공개하는 편이 매상을 더 올릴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료화는 결국 실력의 가시화. 실력이 좋은 사람들은 계속해서 돈을 잘 벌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팩폭을 날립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작품과 컨텐츠의 퀄리티를 높이는 게 가장 효과적인 광고예요. 다음 세 번째 포인트는요. 세컨 크리에이터를 내 편으로 만들어라. 이 니시노는 내용만 무료로 공개한 게 아니라 과감하게 저작권까지 포기를 해요. 굴뚝마을의 푸펠이 그림책이니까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캐릭터들의 저작권을 풀어서 여기저기서 2차 창작이 일어나게 만들었고 심지어는 수익도 다 가져가게 했어요. 그렇게 해서 어떤 극단에서는 굴뚝마을의 푸펠을 연극으로 만들어서 상연하고 사가현이라는 지역에서는 굴뚝마을의 푸펠으로 wrapping이 된 기차, 열차가 달리고 있대요. 이렇게까지 저작권을 푼 이유가 뭐였을까요? 이 그림책으로 부자가 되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사람에게 이 그림책을 읽히게 하는 게 목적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작권을 풀어버린 거예요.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아서 컨텐츠를 만들어내기를 바랬고 그 자체가 광고가 된 겁니다. 진짜 신박하고 재밌다고 생각을 한 게 그 굴뚝마을의 푸펠 그림책을 전시를 열 수 있는 권리를 팔았어요. 300만 원 정도의 권리를 팔아서 마음대로 전시회도 열 수 있고 수익도 가질 수 있는 거죠. 저는 이게 요즘 가장 핫한 NFT 프로젝트 BAYC 그거랑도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BAYC NFT를 사면 정말 비싸지만 그 저작권을 쓸 수가 있고 NFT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걸로 맥주도 만들고 레스토랑도 만들고 그러고 있거든요. 앞으로의 시대는 세컨 크리에이터의 창작력을 어떻게 흔들 것인가, 어떻게 만들어 볼까 하고 생각하게 만드는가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혁명의 팡파르는 2021년에 출간된 책인데요. 저번에 제가 추천드렸던 프로세스 이코노미 그리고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크리에이터 이코노미에서 살아남는 걸 넘어서 돈도 잘 벌 수 있는 방법들이 이 작가의 경험담을 바탕으로 적혀 있으니까요. 이 책은 직접 읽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밑줄 그은 문장을 읽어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이디어의 집합소가 되는 사람이 승리한다. 어떤 사람이 집합소로 중요하게 쓰이는가 하면 일단 행동하는 사람이다. 정보는 행동하는 사람에게 모이고 그것은 또 다른 행동을 낳고 또 정보가 모인다. 행동의 연쇄이다. 뭐든 그냥 부딪혀보고 안 되면 다시 하면 되니까 공부하고 시도해보고 내 방향을 찾아가는 게 나만의 정답을 찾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 읽고 우리 다 같이 혁명의 팡파르를 울립시다. 혹시 독서는 여행에서 제가 읽어보고 리뷰하기를 원하는 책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